안녕하세요. 결혼한 지는 이제 겨우 2년차를 맞았지만 곧 있으면 이혼녀가 되는 30대 여자예요. 남편과 저는 동갑내기로 고등학교 때부터 오랜 시간 동안 친구로 지냈어요. 친구였던 기간 동안 맹세코 남편에겐 이성적인 감정은 없었고 남편도 저에게 친구 이상의 행동을 한 적은 없었어요. 저는 항상 연애 상대가 생기면 친한 이성 친구들과 따로 연락이나 만남을 갖지 않고 거리를 두곤 했었거든요. 그러다 만나던 사람과 헤어지면 다시 친구들과 연락을 하고 만나곤 했었어요. 그래서 남편은 제가 누굴 만났는지 저의 연애 히스토리를 모두 꿰뚫고 있었고 저는 남편이 저에게 마음이 있는지 조금도 몰랐었어요. 근데 결혼까지 생각했던 남자와 이별하고 힘들어하고 있을 때 갑자기 저한테 고백하더라고요. 사실은 절 오래전부터 좋아하고 있었다고요. 그 고백이 저는 참 의아했어요. 남편이 제 연애사를 알고 있듯이 저도 남편의 연애사를 알고 있던 터라 오랫동안 저에게 호감을 갖고 있었다는 말이 안 믿기더라고요. 남편 역시 몇 번의 연애를 한 걸 저는 분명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괜히 친구 사이 망치지 말자고 거절을 했는데 남편은 한반년 정도를 꾸준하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어요. 더는 바보처럼 용기 못 내고 가만히 있다가 또다시 절 놓치고 싶지 않다며 자신의 마음을 받아달라고 계속 그러더라고요. 저를 꼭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하면서요. 그래서 이전의 연애로 심신이 많이 지쳐있기도 했고 한결같이 날 좋아해줄 사람이라면 더는 마음고생 안 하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긴 고민 끝에 남편의 고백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연애한 지 1년 좀 못 됐을 때 프로포즈를 받았죠. 제 생일에 반지를 주면서 결혼하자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기쁘게 그 프로포즈를 받아들였어요. 이 사람이라면 평생 마음 고생하는 일 없이 친구처럼 편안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그렇게 프로포즈 받고 결혼 진행했고 결혼하는 내내 큰 갈등이나 문제는 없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저만 바라보는 남편을 예쁘게 보셨고 예비시 부모님도 아들이 저렇게 좋다고 목을 매는 여자라면 자기들도 마다할 이유가 없다며 저에게 잘 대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모아온 돈 1억에 남편이 모은 돈 7천으로 결혼을 진행하기로 했고 저희 쪽 형편이 예비시댁 형편보다 더 좋아서 저희 부모님이 경기도 외곽에 갖고 있던 아파트를 제 명의로 증여해주기로 했어요. 남편이 모았다는 7천으로는 혼수랑 식 진행하고 제가 모은 돈 1억은 그냥 뒀다가 차를 사던지 아니면 제 개인 비상금으로 갖고 있기로 했죠. 예비시 부모님도 동의한 일이었고 남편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그게 시세로 따지면 8억은 좋게 넘는 아파트라 집 해주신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한 일이라고 그 돈은 저보고 알아서 쓰라고 하더라고요. 남편도 저라면 껌뻑 죽고 시부모님도 딱히 시집살이도 전혀 안 시키시고 모든 게 순조로웠어요. 근데 결혼하고 한 6개월 됐을 때쯤 갑자기 제 몸이 급속도로 나빠졌어요. 원래도 회사에서 상사와 사이가 안 좋았는데 결혼 준비하면서 일련의 일들로 갈등이 심해졌거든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때문인지 머리카락이 엄청 빠지더라고요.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살도 8kg가 넘게 빠졌어요. 생리 불순도 심각해졌고요. 보통은 결혼하면 행복해서 살이 찐다고 하던데 저는 회사에서 받는 스트레스 때문에 오히려 하루하루 말라 죽어가는 기분이 들었어요. 오죽하면 시댁이나 친정 부모님이나 그냥 일 관두면 안 되겠냐는 이야기를 얼굴 볼 때마다 하더라고요. 남편도 제가 회사를 관두기를 바랬고요. 맘 편히 쉬면서 임신 준비하다가 애 갖고 애 키우며 행복하게 살면 좋겠다고 지 혼자 벌이로 세 식구 먹여 살릴 수 있으니 일을 관두라고 매일 같이 설득하는데 당시 저도 몸과 마음이 너무 지쳐있던 터라 결국 못 이긴 척 일을 관두기로 했어요. 몇 달 쉬다가 다시 직장 알아보고 이직을 하더라도 당장은 스트레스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일 관두라는 남편 말이 솔직히 반갑게 느껴졌죠. 그래서 결혼한 지 6개월 만에 다니던 직장을 관뒀고 한 달 정도 마음 편하게 푹 쉬었어요. 밀린 잠도 자고 그동안 회사 다닌다고 미뤄왔던 일도 하고 직장 때문에 남편한테 신경 많이 못 썼던 것도 더 신경 쓰면서 지냈죠. 근데 쉬다 보니까 다시 또 일을 하긴 해야 할 것 같아서 직장 알아보면서 면접 보고 다녔는데 한날 남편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자기야, 요즘 인터넷에 유행하는 말이 있는데 그게 뭔지 알아?
뭔데?
혹시 퐁퐁남이라는 말 들어봤어? 찾아보니까 나 같은 남자를 퐁퐁남이라고 한다더라고.
뜬금없이 웃으면서 그런 소리를 하길래 처음엔 이 사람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싶었어요. 들어본 적도 없는 낯선 단어에 별 생각 없이 혹시 집에서 설거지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냐고 하니까 제 말에 남편이 혼자 막 웃더라고요.
아무튼 당신은 정말 복받은 줄 알아.
갑자기 저보고 복 받았다고 하면서 저 말을 하고 가기에 무슨 소린가 싶었어요. 그래서 혼자 인터넷에 무슨 말인가 싶어 검색을 해봤는데 제 생각과는 너무 다른 뜻으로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과거에 문란하게 놀던 여자가 연애 경험 별로 없는 능력 좋은 남자를 만나 결혼한 걸 퐁퐁남이라고 부른다고 써 있는데 너무 기가 차고 황당해서 말이 안 나왔어요. 저도 모르게 얼굴이 시뻘겋게 달아오르면서 심장이 막 두근거리더라고요. 지금 이 사람이 나한테 무슨 말을 한 건가 싶고 여태 나를 이렇게 생각해왔나 별별 생각이 머릿속을 어지럽혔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바로 무슨 뜻으로 그 말을 했냐고 따져 물었더니 남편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냥 한 말 가지고 왜 이렇게 흥분해? 오늘 회사 동료가 그 단어에 대해 얘기해줬는데 들어보니까 내 얘기랑 비슷한 것 같아서 자기한테 말해준 것뿐이야. 왜 그래 갑자기.
그러면 당신은 내가 과거에 문란하게 놀면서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다가 당신 만나서 팔자 고쳤다는 말이 하고 싶은 거야? 거기다 지금은 당신 능력에 기대어 사는 별 볼일 없는 하찮은 여자고?
그런 말이 아니잖아. 왜 그렇게 오바해?
오바는 무슨 오바야? 뜻 찾아보니까 그런 뜻 맞던데.
그런 뜻으로 한 말 아니야. 알겠어. 내가 미안해.
남편은 흥분해 화를 내는 저에게 얼른 미안하다며 사과를 했고 저는 사과를 받고도 분이 안 풀려서 한동안 씩씩거렸어요. 어떻게 나한테 저런 말을 할 수 있나 싶고 여태 나를 그렇게 생각해왔나 싶더라고요. 물론 남편이 제 첫 연애 상대는 아니었지만 저는 맹세코 문란하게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면서 남 부끄럽게 살아온 적 없었어요. 남들 다 그렇듯 보통의 연애를 했었고 그렇게 만나다 자연스럽게 이별한 게 다였죠. 그리고 남편도 저 만나기 전에 연애 한 번 안 해본 거 아니었고요. 근데 무슨 사람을 문란한 사람 취급하면서 자기는 순수하고 세상 깨끗한 남자인 척, 거기에 능력 좋아 와이프 혼자 먹여 살리는 남자인 양 말하는 게 너무 빈정이 상하더라고요.
순간 이혼 생각이 들 정도로 화가 났고 그 일로 너무 화가 나서 한 일주일을 남편이랑 말을 안 했어요. 남편은 계속 자기가 실언을 했다면서 그런 뜻이 아니었다고 미안하다고 했지만 생각할수록 열불이 나서 참을 수가 없었죠. 게다가 이렇게 계속 이직할 직장 알아본다고 집에서 놀고 있다간 저를 정말 자기한테 기생해서 사는 사람처럼 취급할 것 같길래 급하게 취직을 했어요. 원래 제가 받던 연봉보다 적게 주는 곳이었는데 마음이 너무 급하다 보니 손해를 좀 보면서 취직을 했죠. 그러니까 남편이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빌더라고요.
여보, 진짜 미안해. 나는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그리고 일은 쉬어도 된다고 했는데. 왜 급하게 또 취직을 했어? 집에서 쉬라니까.
그럼 또 퐁퐁남이니 어쩌니 그런 소리 할 거잖아.
그런 게 아니라니까 내가 정말 미안해.
남편은 자신의 입을 치면서 미안하다고 며칠을 빌었고 저는 남편이 저한테 했던 말이 가슴에 콕 박혀서 계속 안 잊혀졌지만 그래도 한 번은 남편을 용서하기로 했어요. 연애 때라면 바로 이별을 했겠지만 결혼해서 살고 있는 마당에 막상 바로 이혼 결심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렇게 그 일은 넘어가게 됐는데 그러고 나서 몇 달 안 지나서 다시 일이 터졌어요. 남편이랑 같이 고등학교 동창회를 나갔는데 갑자기 한 친구가 저한테 묻더라고요.
결혼하니까 어때? 행복해?
그럼 행복하지.
친구의 물음에 괜히 쑥스러워서 어정쩡하게 웃으며 대답했는데 옆에 있던 애들이 제 대답 듣고는 남편한테 잘 좀 해주라면서 농담하듯이 타박을 주더라고요. 남편은 알아서 잘하니 신경 쓰지 말라고 하곤 웃으며 기분 좋게 술을 마셨고 저도 간만에 친구들 얼굴 보니 좋아서 같이 술을 몇 잔 마셨어요. 그러고는 친구들이랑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아까 결혼 생활에 대해 묻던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요즘 여자친구가 부쩍 결혼 얘기를 자주 해서 결혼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 중이야. 니들 잘 사는 거 보니까 나도 하면 좋을 것 같다가도 또 결혼은 현실 같기도 하고.
친구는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와 결혼을 해도 되나 싶어 고민 중이라며 자신의 마음을 털어놨고 그 말을 듣고 다들 공감하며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기분 좋게 술 마시고 있던 남편이 술잔을 팍 하고 내려놓더니 그러더라고요.
야, 결혼은 무슨 결혼이냐? 배부른 소리 좀 그만해라. 나는 네가 부러워 죽겠구만.
갑자기 무슨 소리야? 취했냐?
아니 그렇잖아. 결혼 안 한 게 얼마나 좋은 건데. 그거를 못해서 안달난 사람처럼 고민을 하고 있냐고.
네가 뭘 모르나 본데 결혼은 족쇄야. 불행의 시작이라니까? 오죽하면 결혼은 무덤이다, 미친 짓이다 이런 말이 생겼겠어. 그게 인생을 먼저 산 선배들의 지혜인 거지. 그러니까 될 수 있을 때까지 미루고 미루다 최대한 늦게 결혼해. 알겠어? 안 그러면 나같이 퐁퐁남으로 산다 너.
남편의 말에 주변에 있던 친구들은 미쳤냐고, 취했으면 입 다물고 있으라고 하나 둘 말리기 시작했고, 남편은 말리는 친구들도 뿌리치고는 폭주기관차처럼 폭주하기 시작했어요. 제 비위 맞추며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냐고. 근데 결혼을 왜 하려고 하냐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허세 가득한 목소리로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그 진상을 부리기에 제 눈치 보는 친구들 얼굴 보기도 나부끄러워서 듣다가 자리에서 일어섰어요. 먼저 가겠다고 이놈 얼굴 더는 꼴도 보기 싫으니 니들이 아무나 데리고 가서 재우던지 하라고 하고는 가방 챙겨 그 자리를 떠났죠. 그러니까 친구들 몇 명이 따라 나오면서 애가 술 취해 그런 거다, 그런 뜻으로 한 말은 아닐 거다 하면서 막 저를 달래더라고요. 남편은 그러거나 말거나 안에서 갈 거면 가라고 해 라고 하면서 세상 센 척 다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혼자 집에 돌아왔어요. 술집에서 남편이 한 말과 행동이 너무 이해가 가지 않았고 곱씹을수록 열이 뻗쳐서 미칠 것 같았어요. 앞으로 친구들 얼굴은 또 어떻게 봐야 하나 싶었고요. 게다가 퐁퐁남이라는 말, 다시는 내 앞에서 입에 올리지 말라고 했었는데 이번에도 또 그 소리를 한 걸 보면 남편은 자길 정말 퐁퐁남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전에는 제가 화를 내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제 비위를 맞춰준 것 같았어요. 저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던 것도 진심이 아닌 것 같았죠. 그동안 저와 결혼해서 불행하다고 느껴온 건가 싶어 배신감에 눈물이 났어요. 더는 이 사람이랑 못 살겠다 싶더라고요. 그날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새웠고 남편은 아침 11시가 다 돼서 초췌한 모습으로 미적거리며 집에 들어왔어요. 전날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 모두 기억을 하고 있는지 쭈뼛거리면서 제 눈치를 보더라고요. 그 꼴을 보니 괜히 붙잡고 여러 말하면서 싸우기도 싫어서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했어요.
우리 이혼하자.
제 말에 남편은 놀라 절 쳐다봤고 전 그런 남편의 시선에도 흔들림 없이 이혼을 이야기했어요.
여보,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물론 내가 어제 실수를 한 건 맞지만
여러 말 할 거 없고 그냥 이혼해.
이혼이 무슨 애들 장난도 아니고 왜 그래? 어제는 내가 술에 너무 취해서 미쳤었나 봐. 거기에 애들도 있으니까 괜히 더 폼 잡고 싶어서. 여보도 알잖아. 남자들 친구 앞에서 괜히 더 그러는 거.
남편은 진심이 아니었다며 저에게 거듭 사과를 했고 저는 제 팔을 붙잡는 남편 손을 차갑게 뿌리쳤어요.
친구들 앞에서 네 자존심 세우겠다고. 나 하나 웃음거리로 만들어 놓고 이제 와서 미안해.
그런 게 아니라 애들은 내가 당신 오랫동안 짝사랑한 거 다 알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괜히 더 그런 거야. 아니면 다들 내가 꽉 잡혀 산다고 생각할 것 같아서.
그래서 결혼이 족쇄니 불행이니 그런 소리란 거야? 너 지금 그게 말이나 된다고 생각해?
진심이 아니었다니까? 그리고 자기는 모르겠지만 남자랑 여자는 좀 달라. 여자는 한 군데에 정착하면 안정감을 느끼지만 남자는 그게 아니라고 아마 결혼한 남자들 붙잡고 물어보면 10명 중에 8명이 결혼하기 전이 더 좋았다고 할걸?
남편은 남자라는 종족이 원래 다 그렇다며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놨고 전 그런 남편에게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훨씬 더 좋았던 그때로 다시 돌아가게 해주겠다고. 결혼하기 전이 훨씬 더 좋았다며.
아무리 그래도 이혼은 아니지. 술 취해서 농담으로 한 얘기 같고.
아니, 나는 농담이라도 사람들 앞에서 나 그렇게 우습게 만들고 그런 소리 입에 올린 당신 이해 못해. 거기다가 실혼이라고 해놓고 또 퐁퐁남 소리 입에 올린 건 더더욱 이해 못하고.
남편은 이번엔 제가 자기를 정말로 용서하지 않을 것 같았는지 무릎 꿇고 싹싹 빌기 시작했어요. 자기가 정말 미쳤었다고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더라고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돌아선 후였어요. 한순간 남아있던 애정과 마음들이 차갑게 다 식고 나니까 이 사람이 아무리 빌고 빌어도 제 결심은 안 바뀌더라고요. 남편은 저에게 아무리 빌어도 소용이 없자 자기가 틀린 말은 안 하지 않았냐며 따져 물었고 저는 그 말에도 아무런 대꾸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 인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결혼도 내 돈으로 하고 혼수도 다 내가 해왔잖아. 결혼하면서 당신 돈 든 게 뭐가 있어? 거기다가 결혼하고 힘들다고 직장도 관둬놓고 몇 달 동안 내가 당신 먹여 살린 건 생각 안 해?
듣자마자 기가 차서 웃음이 나는 말이었어요. 무슨 우리 결혼이 자기 돈으로 다 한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분명 저희 부모님이 지금 우리 사는 아파트 증여해준 거 모르는 게 아닐 텐데도 저런 말을 하는 게 이해가 안 갔어요. 게다가 결혼하고 직장을 관뒀던 건 사실이지만 기껏해야 2달 남짓하는 기간이었고 그 기간 동안 남편한테 돈 달라 소리 한 번 안 했었어요. 어차피 퇴직금이 꽤 나왔던 터라 몇 달은 남편 도움 없이 제 힘으로 충분히 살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 2달 남짓한 기간 동안 자기 혼자 회사 다니면서 돈 벌었다고 저를 무슨 다 책임지고 산 사람처럼 이야기하는 게 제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더 말해봐야 서로 바닥까지 보면서 싸우는 거밖에 못하겠다 싶어 나가라고 했어요. 이혼은 반드시 할 거고 월요일에 서류도 바로 보내겠다고, 더는 너랑 얼굴 못 맞대고 있을 것 같으니 나가라고 했죠. 그러니까 집 하나 해왔다고 유세 부리는 거냐면서 어차피 제 명의로 된 집이라 자기한테 이득도 하나 없는데 자기가 해온 혼수며 결혼 비용 다 보상해달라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따로 제 비상금으로 갖고 있던 돈 내놓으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안 그러면 죽어도 이혼 안 해준다나? 그렇게 남편을 내보내고 난 후 남편은 매일같이 집에 찾아왔어요. 하루는 빌었다가 하루는 또 울며 호소를 했다가 또 하루는 협박을 했다가 지 혼자서 온갖 난리를 다 피우더라고요. 시댁에서도 매일같이 전화가 왔고요. 친정 부모님은 이혼하겠다는 제 말에 무슨 결정을 하던 제 편이라며 자세히 묻지도 않고 별 말씀 없이 제 결정을 믿어주셨지만 시댁에서는 남편에게 무슨 말을 들었는지 계속 절 설득하려고 했어요. 부부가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다 겪는 거라고, 그렇다고 이런 작은 일로 이혼 운운해서 되겠냐고 하시더라고요. 제 입장에선 전혀 작은 일이 아니었는데 말이죠. 아무튼 시댁에서나 남편이나 문자로 전화로 또 직접 찾아와서 몇 날 며칠을 난리를 피워준 덕에 협의 없이도 이혼을 진행할 수 있게 됐어요. 제 쪽에 이혼 요구할 수 있을 만큼의 증거들이 모여서 이혼 청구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변호사가 그러더라고요. 덕분에 결혼한 지 2년도 못 돼서 이혼녀 타이틀을 달 것 같아요. 저 하나만 사랑해주고 좋아해주는 남자 만나서 평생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사람 일이라는 게 정말 한치 앞을 모르는 거라고 이렇게도 이혼을 할 수 있구나 싶기도 하네요. 어찌됐건 법원에서 완전히 이혼 승인 떨어지면 한동안은 누구도 만나지 않고 일에만 전념하며 살려고 해요. 남편에 대한 배신감 때문에 이혼하고도 새롭게 누굴 만나는 게 쉬울 것 같지도 않고요. 푸념처럼 늘어놓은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그래도 털어놓고 나니 속이 시원하네요. 다시 정신 차리고 제 인생 열심히 살아가 보려고요. 그럼 긴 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